놓아줘야 되다니.
음, 그래도 그 얼마나 싫겠어, 얘네들은.
알겠어요.
어.
놔주, 어, 방갈로?
<laughs> 저 방갈로 업그레이드 된 거야.
방갈로 놓아. 아, 죽었다.
아이고, 불쌍해라.
빙어. 빙어 죽었다.
그러니까. 어,
얘네들을 여기에 놔주지 말자.
스트레스 받았나 봐.
여기에 놔주면 될 텐데.
여기?
네.
어, 여기다 할래? 아니면 저기 가서 할래, 좀.
아, 일단 저기로 가볼게요.
어.
여기에서 많이 죽는 거니까 여기가 좀 오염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전체가 뭐 얼 큰 것도 아니어서 물이 다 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똑같아. 응.
그렇긴 한데, 얼어, 얼어서 막힐 수도 있잖아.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있잖아. 응. 아니, 안 막혀 있어. <laughs> 다 연결돼 있는 거야.
빙어들을 놔주자.
어, 놔주자.
놔주자.
음, 그래.
놔주어. 놔주어.
조금이라도, 어, 잡힐 때 잡히더라도 좀 더 넓은 데서 수영하고,
아빠 다음에 꼭 여기 올 거죠?
그래, 여기 또 오자. 여,
대신, 아빠, 겨울에 또 와요.
응? 그래, 겨울에 또 오자.
겨울에. 오,
자, 어디 구멍 뚫린 데 찾아봐, 여기 구멍. 여기 구멍 뚫렸나? 아, 이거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
이 년, 아빠, 이천이십삼 년 겨울에 다시 올 거죠?
응. 지금 이천이십삼 년 겨울인데?
네. 아니, 이천이십삼 년 겨울 십이월 때요.
어, 완전. 그래, 보자.
올 때 꼭 안 오면 안 돼요.
어, 그래, 알았어.
빙어들.
여기 말고도, 어, 낚시터는 많아.
우와, 빙어 떼다. 네, 알고 있어요.
어, 더, 더, 여기로?
근데 여기 오고 싶어요.
그래.
여기 잘 잡히니까요.
어, 안 잡히는데, 하나도?
<laughs>
<laughs> 하나도 못 잡았어. <laughs> 그치?
잡았잖아요.
어, 우리가 잡은 거야, 이게?
얼마나 많이 잡았는데.
<laughs>
네!
연기하는 건데, 연기, 거의.
얼마나 많이 잡고.
아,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여기, 슬슬 여기서,
아, 저기로, 저기다 놓으면 사람들이 다 잡아가겠네요.
어디, 어, 여기, 여기 좋다. 자, 여기, 여기, 구멍.
어, 어, 구멍.
아, 근데, 잠깐, 아니야. 그 물이 위에 있네. 그러면은, 구멍 속으로 안 들어가고, 저 물 타고 그냥 위에 그냥 놀 거야.
네. 가, 그럼 사람들이, 우와, 차!
그래, 그래. 바로 그러겠지.
아, 저기다 놓으면은, 저기다 놓으면은 사람들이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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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여기다 놀 거야? 아니지. 그렇지. 물 속 안으로 들어가잖아, 근데. 여기,
여기는 안 좋아.
저희 구멍까지 갈 거야?
네!
그래, 가자.
아, 텐트가 아깝다.
우리가 하는 걸 보고 사람들도 놔줄 수도 있지.
잘 가라, 내 빙어들아.
어, 틀채로 잡은 빙어들.
너희 고향이다.
그래. 야, 이런 안 좋은 고양이 있나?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다. 얘네가 보기에는.
우와, 이거 봐요.
어, 바람에 날아가고 있네. 자, 일로 내려가자.
그러다 얘네들도.
아까도 일로. 너 아까도 넘어졌지, 여기서.
아빠!
자, 조심.
아, 잠깐만요.
왜, 왜?
아빠, 선생님, 잠깐만요 하면 안 돼.
어.
왜 하지 말고. 잠깐 멈추세요.
알았어, 알았어.
멈추세요! 어.
가만히 있어, 아빠는 지금.
어, 어, 다행이다. 아, 잠깐만요.
그거 줘, 아빠가 들게.
아, 손을 들게요.
알았어.
알았어.
예? 으차.
휴.
아, 어디로, 어디에다 놔줄 거야.
얘들아, 너희 고양이 거기다.
스케이트! 우!
우리가 더 신난 것 같아요, 빙어들보다.
응?
빙어들보다 우리가 더 신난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맞아.
야이.
놔주는 것도 조, 재밌는 거야.
그래요?
음, 자꾸 잡아서 주, 죽이려고 하는 것보다는.
더 좋죠.
어, 근데 구멍이 여기 없네, 별로. <clears throat>
빙어들을 놔주러 왔다.
그러니까. 어디, 구멍, 구멍 찾아봐.
어, 아빠 이것 보세요.
아까, 어, 왠지 얼음이 깨질 것 같은 분위기였어.
그러네요. 얘네들 놔줘야 된다니 아깝네요.
어, 그래도, 어, 여기, 이 구멍.
우와, 여기요?
어, 아이, 막혔네.
얼었잖아요.
막, 막혔어, 막혔어.
여기 또 누가 얼려있는 것 같다.
여기, 여기.
여기요?
어.
어, 얼었어. 아, 아, 아니네.
아니야. 다 알았어.
빙어 풀어주자.
다 풀어지 말고, 다른 구멍에 또 넣어주던가.
자, 아빠, 일단 이것 좀 열어주세요.
어.
손으로 만져볼래요.
그래, 그래. 아.
저기요. 저 죄송한데 한 마리만 여기다 담아주실 수 있으신가?
예. 아, 그래요, 예.
버리 버리시는 거면.
풀어주려고.
아, 예.
응.
근데,
한 마, 저희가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어, 크네.
어, 예.
물 바로 넣으셔야 되겠는데?
어,
자, 나와봐, 너.
어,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잡히지가 않아. 이따 저기서 뜰채 행사하니까, 거기서 그렇게 잡으시면 되겠네.
아, 아, 예.
나중에 풀어줄래요.
감사합니다.
그래, 한 마리 풀어봐. 좀, 아니, 한 마리만.
자, 빙어야! 너희 고양이다! 우와, 빙어! 아, 우와, 너무 귀여워.
어항이다, 어항.
어, 좀 볼래요. 어, 사람들이 낚지 않게.
응, 봐봐. 그래, 그래. 지켜줘.
요, 그, 요리 좀 막자.
<laughs> 얘는 지금,
한 마리 더 놔줘요, 한 마리.
한 마리만 일단 나 봐봐. 어떻게 하는지.
그냥 너무 좋아.
응.
내가 빙어를 실제로 보다니.
그래, 그래. <laughs>
우와.
저 왜 안 가냐? 저 밑으로 내려가, 너.
이제 잠깐만요.
응. <laughs> 밑으로 가면 이제 쑥 가겠지.
우와, 이제 내려.
어우.
안 가네? 이제 얼음, 얼음 공격?
<laughs> 아, 엄마 하지 마세요.
응, 안 아파, 이거. 어디 가요, 맞아. 엄청 가벼워.
안 아파요?
음.
어? 안 맞았네. 파가!
<laughs>
<laughs> 얘네들 왜 안 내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네.
예, 한 마리 놔줬어요. 불쌍하다고? 예, 예, 불쌍하네.
얘 더 놔줄 건데.
<laughs> 자,
엄마, 얘 왜 이렇게 안 나와줘요?
세게 한번 눌러볼까?
네, 땅.
자,
으아, 얘, 아빠 너무 충격 줬다.
갔다, 절로.
어? 아빠, 얘 멈췄어요, 왜? 얘 꼬인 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 얘 어떡해요?
응? 저, 걔, 응.
괜찮아요? 아, 아, 다시 온대요? 다시 온대요?
그래, 놀고 있는 거야.
아, 누가 이렇게 팍 잡은.
응, 갔다, 갔다, 갔다.
어디 보자.
갔어.
오!
사라졌어.
자, 이제 다른, 자, 이제 다른 구멍.
어.
아, 이거 잘, 보- 이번에 이쪽일까?
저쪽 가보자. 여기 있잖아, 여기.
어, 그러네. 이번에 여기다! 얘들아, 이번에는,
한 마리만 해, 한 마리만. <clears throat> 누구?
얘요.
응.
예.
어, 얼른 너 아프다. 한번 놔봐. 응.
우와! 얘는 바로 가네?
어, 바로, 아, 바로 갔어, 바로 갔어.
섭섭하지도 않은가 봐.
그러게. <laughs> 바로 갔어.
오빠 이거 챙기세요. 섭섭하, 아, 그래요?
어, 한 마리 더 넣어, 한 마리 더 넣어.
아, 아 그냥 다른 데요. 어, 얘 섭섭하지도 않은가 봐요.
알았어, 하자. 그런가 봐. 어,
서진이도 이러면, 이러면 섭섭할 텐데.
어. 그러게. 여기 있잖아.
아빠도 섭섭할, 아, 여기요.
어디. 안 잡혀라 하면서.
제발 안 잡혀라.
그래.
이번엔 너다. 자,
추워. 추워라.
이번엔 너다.
<laughs> 야, 이거 팍 넣지 마, 팍 넣지 마.
탁!
그럼 바로 가.
아니, 그래야지 바로 가죠.
그래? 좀 구경하려고 한 거 아니었어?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 그래야지 안정을 잡고 바로 가자.
응. 그래, 그래, 그래.
아, 일단,
또 다른데? 저, 저 왔다, 저 왔다, 왔다. 아이고, 지나갔다.
아, 얘 또 오면, 어, 어디요?
지나갔어. 어, 지나갔어.
응. 휴, 다행이다.
지나갔어요? 그래.
갔나, 안, 안 갔나 확인하는 것 같아.
그래, 그래.
또 확인하나?
조심해, 그 바닥에.
아빠, 여기! 딱 좋네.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제일 큰 거 놔주자.
와, 여기는 사람 발도 빠지겠다. 너무 크다.
아,
여기 쓰레기 이렇게 많아, 씨.
그, 아까 그 사람들한테 제일 큰 거 줬죠?
어, 제일 큰 거였어.
걔 죽겠네. 아, 아깝다.
어쩔 수 없지. 걔네도 이제 놔줄 수도 있는 거지. 살- 살살 놔봐, 여기. 어, 어항처럼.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어, 어항처럼 놔봐. 어.
두 마리 놔줘, 여기.
그래.
우와! 한 마리 더!
너희 친구다.
자, 이거 먹어라, 얼음.
어, 어. 너희 친구다. 요호.
<laughs>
요호, 요호. 얘는 좀, 오, 빨라.
어, 근데 이제 밑으로 가겠지. 어, 갔다.
안녕.
안녕.
아, 귀여워.
얘는 근데 안 가. <clears throat>
얘는 섭섭한가 봐요. 응.
지금 정신이 없어, 얘는. 잡혔는지 놔줬는지.
아, 잡힌 거야, 뭐야? 놔준 거냐고.
그러니까.
잡힌 거야, 빨리 나 잡아.
후라이팬으로 안 간 게 얼마나 행복할까.
그러게요.
어, 빙어 튀김은 불쌍해. 또, 또 여기 놔줄 거야, 여기다?
아니, 여기 말고 딴, 어, 여기, 어, 여기 말고 다른 데.
갔다. 또 갔어.
어, 저기 간다. 저 있어요, 저기 아직.
어, 갔어. 어, 그래. 잘 가.
어, 이쪽에 뚫면 바로 잡히겠다.
그래, 그래.
아, 일단 가요.
그래, 그래. 어디 갈까? 여기 있다, 여기.
오! 아빠 구멍 잘 찾아.
여기도 구멍이 막히고 있는 상황이다. 음, 반은 막혔어, 지금.
자, 그럼 작은 애 놔줘야 되겠다.
그래, 그래.
작은 애. 너로 정했다!
그래, 빨리 너 숨 막히니까.
아, 사람들이 또 보겠네?
<laughs> 음, 근데 얘는 구멍이 작아서 어항인 줄 알아봐. 음.
그런가 봐.
너 잠수한다, 잠수해.
응. 점수!
오케이, 잘 가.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안녕!
안녕.
귀여운 빙어야, 안녕.
<laughs> 야, 그 두 마리만, 두 마리밖에 없어, 이제.
어, 벌써 아깝네.
응, 얘는, 그래, 그래.
아빠 좀 따라오세요.
<clears throat> 여기, 아유, 물 좀, 물 조심해.
여기!
어, 그래.
여기!
자, 여기도. 그래, 이렇게 해야 얘네도 알 낳고 또 만들고 하지. 어.
갈색 고리 채찍! 고리 채찍!
<laughs> 얼른 놔, 숨 막혀.
고리.
어, 숨, 안에서 놓고 만져봐, 놓고.
알겠어.
그런 식으로, 그래. 놓고 만져봐, 잡아봐, 손으로.
야! <laughs> 너무 깊숙이 들어갔다. 아이언!
<laughs> 아이언테일?
<laughs> 받아라!
갔어, 갔어.
Oh my god.
갔다. 한 마리.
이거 마지막 부분.
마지막.
오.
여기, 여기 있다.
아, 저기도 있어요.
어디?
저기요.
어.
여기를 하나 더. 여기가 너희, 너희들이, 너희 자녀들.
이렇게 하자. 아, 이러면 떨어지겠구나. 이게 먹이네, 이거 다 먹이.
구더기까지 있어. 얘가, 얘가 제일 좋겠네.
넣고 바로 손을 잡아봐.
으악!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야! 야!
잡았어?
아니요, 놓쳤어요.
갔어? 그래, 잘했어.
이거는 어디다 모아줘요?
여기다, 물, 물이잖아, 그냥.
얘네들!
응. 됐어. 잘했어. 아유, 착하다.
아빠, 이거, 이거, 아빠 이거 헹궈요.
그거?
헹궈야 돼.
그럼 뭐 한 거 됐어. 줘, 그냥 가자. 저 튜브 태워줄까?
네!
이리 저 타봐, 저 튜브.
안 쓰는 거죠, 누가?
어, 안 쓰는 거 같은데?
그렇겠죠?
어. 여기 타봐, 타봐.
괜찮아.
끌어줄 수 있는지 보자.
그럼 어떻게 타는 거예요?
그거 엉덩이를 걸쳐봐, 거기.
여기다요?
어.
구멍이 뚫렸네.
다리 여기 올리고. 그렇지.
이런 거예요?
어, 그렇게.
으아! 아빠,
야, 이거 이렇게 안 가냐.
세 개!
잘 안 가. 아이고, 안 되겠다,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조금만 세게 두 개 다 당겨봐. 최대!
안 당겨져. 차라리 얼음 저거 하고 왔어, 저기. 이게, 어, 잘 안 된다, 이거.
조금만.
어, 안 돼, 안 돼.
아,
쌀 탈 거야, 또?
어.
한 번만 타고 와.
빙어 또 있나?
없지, 이제. 이제, 안 잡히길 빌어야지. 그치?
우와, 이거 좀 버려야 하나? 뭐 없나? 이거 빼야죠.
그거 빼는 거 아니야. 야, 꼬여, 꼬여, 야, 꼬여, 꼬였어, 꼬였어.
안 잡혔나 잡혔나 보.
야, 야, 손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야, 이렇게 손으로 네 손이 찔려.
잡힌 거 같은데?
야, 이게, 아휴.